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12살짜리 딸아이랑 9살짜리 아들을 키우고 있는 애 둘 엄마입니다. 어디다 말하면 콩가루 집안인 게 들킬까봐 제대로 속사정을 털어놓지도 못하고는 이리 발만 동동 굴리다가 사연을 적어보내봐요. 애들을 키우다 보면 별일이 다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마음고생을 하게 될 줄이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며 제 사연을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결혼하면서 시댁이랑 좋았던 기억이 단 한 번도 없던 며느리였습니다. 남편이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고 노후도 다른 대기업 사원들에 비해서는 보장이 되어 있는 편이라 제가 결혼하며 바로 일을 그만뒀었거든요. 남편이랑 연애 때부터 이에 대해서는 충분히 대화를 나누기도 했었고요. 오히려 남편이 저에게 애를 키우며 집에서 내조를 잘해줬으면 좋겠다고 말을 해서 저도 그게 싫지 않다며 당연스레 대화의 결론을 내렸답니다. 저도 내가 아이를 낳을 시 내 새끼들을 직접 돌보며 옆에서 부대끼며 사는 게 훨 좋았으니까요. 하지만 결혼할 적부터 제가 남편에겐 참 부족한 사람이라면서 마음에 들어하지 않던 시부모님, 그리고 형님께서 제가 일을 그만두기 시작하자 절 마치 남자 하나 제대로 물어서 잘 시집을 온 여자 취급을 하기 시작하셨답니다. 애초에 따뜻한 말이라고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시댁분들이었는데 제가 일을 그만뒀다고 하니 자기 아들 월급으로 먹고 놀며 축내려고 한다는 소리를 거침없이 쏟아내며 분란을 만들어 내셨죠. 당연히 남편은 저를 대신해서 그런 게 아니라 자신이 먼저 그만두라고 제안했다며 싸움을 말리고 더 큰 소란을 없애려고 했는데요. 시어머니나 시누이나 이 집 여자들의 목소리가 원체 무식할 정도로 큰 편이었는지라 남편이 속수무책으로 당했습니다. 시어머니는 한동안 제 얼굴을 꼴도 보기 싫다면서 만나기조차 거부를 하셨고, 시누이도 자기 엄마 옆에서 엄마 편을 들며 저를 까보겠다고 별 생쇼를 다 했었네요. 뭐 그 덕분에 저는 나를 안 만나주려 하면 오히려 내가 고마운 거라면서 덩달아 시어머니나 시누이와 연락을 딱 끊어버렸고요. 며느린 제가 사과 한마디 없이 잠수를 타버리는 게 배알이 꼴리고 못 봐주겠었는지 시어머니가 2달 정도 있다가 먼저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시아버지 생일날 와서 생일상을 차리라는 이유를 대면서 말이죠. 그때 저는 기분이 또다시 나빴으나 그냥 이리 모른 척 연락을 해오신 게 어딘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른 척 시어머니께 네, 갈게요 라고 하면서 장단을 맞춰드렸죠. 며느리라는 존재를 새로운 가족 혹은 손님이 아니라 그저 집안의 허드렛 일을 자처하고 또 자신들을 대접해줘야 하는 여자 정도로만 생각을 하는 분들이셨어요. 하나같이 많이 고지식하고 또 옛날스러운 고집불통의 어른들이었죠.
하다못해 저랑 딱 3살 차이밖에 나지 않던 형님까지도 시어머니 마냥 팔짱을 끼고 시누이 짓을 하겠다며 늘상 벼르고 있었으니 제 스트레스는 정말 말도 못하게 컸답니다. 제가 합가를 해서 사는 것도 아니었는데 늘상 시댁 식구들을 생각하면 마음속이 꽉 막히곤 했고요. 특히나 시어머니가 둘이 있는 것만 같은 재수없는 생각에 머릿속은 복잡했어요. 결혼 초부터 시댁 식구들과의 관계가 너무나 껄끄러웠다 보니 결혼 생활 내내 편할 날이 없었고요. 한결같이 저에게 뭘 시킬 줄만 알지 베풀어준다거나 가족으로서 챙겨주겠다고 나선 적이 없었던 바람에 정이 쌓이질 않았습니다. 그래도 미운 정이 든다고 하던데 저는 미운 정마저도 들질 않았어요. 그렇게 지독한 시집살이 그리고 여전히 남인 것만 같은 어색하고 불편한 사이를 내내 이어오다 보니 어느덧 저는 두 아이의 엄마가 되었고요. 시누이는 저보다 큰 아이를 1년 먼저 낳고서는 비슷한 또래를 키우고 있었죠. 참고로 시누이는 딸아이 하나 낳고서 여러 번 아들을 낳으려고 애를 쓰다가 유산을 2번 정도 하고서는 모든 걸 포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저는 시누이랑 친하지 않아서 이런 자세한 얘기까지는 듣지 못했는데 남편이 그런 일이 있었다며 은근슬쩍 알려줘서 알게 되었어요. 그때 그 소식을 듣고선 저도 시누이가 나를 괴롭히던 것으로부터 천벌을 받은 게 아닌가 싶기도 했으나 같은 애 엄마로서 마음이 많이 안 좋기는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절대로 시누이 앞에서는 정신을 차리면서까지 애 얘기를 하지 않고 또 아들인 제 둘째에 대해서는 먼저 입도 뻥긋하지 않았습니다. 미운 놈은 떡 하나 더 준다고 하잖아요. 시누이가 미웠기 때문에 그냥 막 말을 하고 살며 약을 올려도 되었겠지만 그런 쓰레기 같은 인간이 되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시누이가 듣기 거북스러울 만한 얘기는 자제를 하면서 눈치를 살피곤 했어요. 하지만 최근 몇 년 들어 문득문득 이런 저의 노력들이 다 필요가 없었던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나 혼자만 시누이를 너무 배려해주고 하면서 애쓰고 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시누이의 행동 그리고 저한테 하는 말들을 들어보면 시누이는 아주 작정을 하듯 저를 괴롭히는 데에 혈안이 된 사람처럼 보였거든요. 한동안은 괴로워도 참을 수 있었어요. 멀쩡히 또래 아이들과 놀고 있는 저희 아들을 보고서도 얘 어디 정신연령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얘가 왜 이렇게 산만하고 빠릿빠릿하질 못해? 병원이라도 데려가봐. 라면서 굳이 아픈 아이 취급을 하며 제 속을 들었다 놓곤 했지만요. 내 아이가 멀쩡한 건 애 엄마인 제가 가장 잘 아니까 시누이가 아들 둔 나를 질투해서 그런가 보다 하며 넘어갔습니다. 제 아들이 시댁에 가서 다 같이 밥을 먹다가 조금이라도 흘리기만 하면 넌 누구 닮아서 애가 이렇게 칠칠 맞은 거니? 네가 흘린 거 똑바로 주워 담아! 라고 하면서 그때가 겨우 5살이었던 내 자식한테 동네가 떠나갈 듯 소리를 지르면서 혼을 낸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저 대신 화를 내며 남의 자식 혼을 내도 애 부모가 될 텐데 왜 누나가 어른한테도 안 지를 소리를 지르며 겁을 주냐며 막 맞서 싸워줬고요. 시누이는 끝까지 미안하단 말을 안 한 채 겁에 질린 제 어린 아들을 노려보며 쟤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무리 조카라 해도 정이 안 가. 라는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자기 혼자 승질 못 참다가 큰딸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갔고 오죽했으면 아주버님께서 지 마누라를 대신해 사과를 했었을까요? 정말 성질 하나가 기가 막히게 쓰레기스러운 여자였답니다. 그런 사람이 제 시누이였기 때문에 저는 아이들을 데리고 시댁에 갈 때마다 잔뜩 긴장을 하곤 했고요. 그건 제 아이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들은 아들대로 자신을 보면 늘 으르렁거리면서 혼을 낼 생각만 하는 고모를 너무나 무서워했고요. 제 딸아이는 점점 머리가 커가면서 고모는 나쁜 사람이라는 것을 마음속에 품기 시작했어요. 시댁에 가야 한다고 하면 딸아이는 엄마인 제가 또 혼자 설거지를 하고 요리를 하면서 시집살이를 당할 게 뻔한데 왜 가야 하냐면서 절대로 안 가겠다고 버티고 서 있는 경우가 많아졌고요. 자기 동생을 혼내기만 하는 고모가 싫다면서 제 앞에서 눈물을 보인 적도 있었답니다. 참, 엄마로서 아이에게 너무나 미안한 게 많아지는 순간이었죠. 부모가 제대로 아이를 감싸지 못한 바람에 내 자식들이 하나같이 고모라는 년한테서 겁을 먹고 또 사람을 증오하는 감정을 가지게 된 게 아닐까 싶었으니까요. 그렇게 아슬아슬한 관계를 이어오던 저희인데 제 아들이 초등학교에 들어가기 시작했던 작년부터 시누이의 더 큰 히스테리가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공부를 잘해요. 이제 겨우 초등학생들이 본 공부를 얼마나 잘하겠냐만 큰아이는 무슨 시험만 치면 100점을 수두룩하게 맞아오고 아들은 아들대로 숙제도 알아서 잘하고 부모 말도 잘 듣고 대체적으로 순해서 여기저기 칭찬을 많이 받는 애들이랍니다. 그래서 부모인 저희 부부가 시댁 사람들 말고서는 아이들에 관해서 걱정할 것이 하나 없었어요. 이런 아이들에 관한 자랑은 시댁 사람들이랑은 애초에 친하지 않으니 제가 먼저 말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고요. 그런데 남편은 달랐던 것 같아요. 하도 시댁에서 자기 누나한테 아들이 혼이 나고 딸도 자기 가족들을 싫어하고 하니까 어떻게든 자기 자식들을 잘 봐달라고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지 애들 자랑을 좀 했나 보더라고요. 그래봤자 서로 피를 나눈 가족 사이니까 당연스레 할 수 있는 말들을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 사소한 조카 자랑에 우리 시누이는 속이 단단히 뒤틀렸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못 모이던 작년 추석에 굳이 저희 집으로 자기 딸을 데려와서는 중학교 입학할 준비를 하는 그 아이가 푸는 수학 문제를 굳이 가져와서는 제 딸아이한테 풀어보라며 건네준 거예요. 한 살 어린 제 딸아이한테 말입니다. 애를 잡듯이 너 이거 당장 풀어봐! 라면서 애를 잡아 끌어다가 앉히는데 애가 위협적인 고모의 모습에 겁을 먹고서는 그만 울음을 터뜨렸어요. 남들이 보면 다 큰 애처럼 보이는 제 큰딸이 울어버린 겁니다. 그러니 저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당장 나가라고 형님을 남으라고, 그 와중에 애들은 뭔 죄일까 싶어서 더 오래도록 화를 못 내고 진짜 별일이 다 있었네요. 하지만 그 후 형님은 몇 번이고 더 우리 집에 찾아오셔서는 같이 밥을 먹자는 핑계를 대면서 자기 눈으로 제 아이들이 공부를 잘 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려고 하셨어요. 큰애가 공부하는 방에 들어가서 뒤집어 놓으려는 듯이 오만 책들을 다 꺼내더니만 너 이렇게 산만하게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갈 수 있겠어? 이런 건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유난을 잘 떠는 건 거야. 라며 꼭 기를 죽이기도 했죠. 이런 게 다 제가 방심하는 사이에 일어나 버린 바람에 시누이는 이미 제 딸한테 막말을 쏟아부은 후였고 제 딸아이는 상처를 받아서 울먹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딸아이뿐만 아니라 제 아들한테는 아예 작전을 변경한 건지 무시로 일관을 하면서 더욱 처절하게 하대를 하기 시작했죠. 애가 조금이라도 제 나이에 맞게 집안에서 뛰어다니고 신난다고 박장대소를 하며 웃으면 형님은 제 집인데도 불구하고 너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 라고 하면서 재차 또 소리를 치며 혼을 내셨어요. 저희 집의 아파트 1층이거든요. 층간소음은커녕 내 집안에서 아이가 자유롭게 놀고 있었을 뿐인데 남의 자식을 참 주제넘게 가르치려고 드는 그 모습이 정말 꼴보기 아니었습니다. 내 아이들이 형님 때문에 울 때마다 저나 남편이나 가슴이 사무치듯 아팠고요. 그래서 그 일들을 몇 번 겪은 후로는 절대 시누이를 집안에 들이지 않겠다는 약속을 해버렸네요. 코로나로 애초에 만나지 못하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자기 딸이랑 남편을 데리고서는 비집고 우리 집에 들어와 그런 분란을 만들던 사람이었거든요. 확 어디 구청에 거리두기를 무시한다며 신고라도 하고서는 끝장을 봐야 하나 싶기도 했는데 그래도 남편은 지 누나이고 또 아이들을 유산한 바람에 정신적인 자존감 하락이 생긴 게 아니겠냐고 둘러대면서 그것만큼은 피하고자 감싸줬어요. 그러니 저도 남편이 그리 애원을 하니 이번 한 번만 봐주겠다고 하면서 시누이를 칼같이 차단해버렸죠. 그 외의 일들은 연락이 되는 남편이 알아서 말하고 다루도록 우리 집에 절대로 오지 못하도록 타이르기로 했고요. 그러다 보니 코로나를 핑계로 대며 또 불편하다는 이유를 핑계로 대면서 명절에도 시댁 안 갔습니다. 남편도 자기 자식이 혼나는 꼴을 더는 보고 싶지 않은지 가지 말자, 안 가도 돼 라고 하면서 자포자기를 하듯 스스로도 포기를 해버렸어요. 그러니 저는 남편을 믿고서 더 나몰라라 하듯 시댁을 멀리했고요. 그런데 이게 모르는 사이에 저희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신경을 또다시 건드렸던 모양입니다. 한동안 제가 시누이 연락을 멀리하고 안 받다시피 하다 보니 시누이가 연락을 뚝 끊었거든요. 그래서 알아서 눈치껏 저를 잘 피하고 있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폭풍의 눈 속에 들어와 있는 듯 뭔가 굉장히 조용하고 또 평상시처럼 아늑했던 지난 10월 말, 아이들은 학교에 갔고 저는 계속 집에서 있었습니다. 그날따라 작은 애 친구 엄마가 단풍 구경을 같이 가자고 했는데 제가 몸이 좀 뻐근하고 힘들다면서 약속도 아무것도 잡지를 않은 채 쭉 집에만 있었어요. 그런데 얼마나 지났을런지 애들 학교 시간이 다 되었고 평상시 알아서 집을 잘 찾아오는 애들이었는지라 저는 애들 먹일 간식이라도 만들겠다면서 요리를 했어요. 막 정신없이 부엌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다 보니 작은 아들이 먼저 하교를 했고요. 아이가 집에서 조잘대며 엄마한테 수다를 떤다고 말을 거는 바람에 저는 그게 또 귀엽다면서 얘랑 막 얘기를 나누고 있었죠. 한마디로 큰아이를 생각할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들한테 간식상을 딱 차려주고 나니 큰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고학년이라서 작은 아이보다 늦게 하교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써 시간이 1시간이나 더 지났던지라 슬슬 아이 걱정이 차오르고 있었어요. 딱 얘가 뭔 일이 있나? 라면서 생각이 들던 그때 정말 우연인지 뭔지 1층인 저희 집 밖에서 제 딸아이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에는 싫다고요! 라는 약간의 반항이 섞인 그 특유의 말투가 들려왔었고 뭔 소린가 싶어서 베란다 쪽으로 가려는데 얘가 왜요? 왜요? 라고 하면서 막 통곡 소리를 내는 거예요. 하지 말라고 누군가한테 막 애원과 원망 그리고 오만 분노를 다 섞어서 비명을 지르는 겁니다. 이건 딱 봐도 저뿐만 아니라 아파트 주민들까지 웬만하면 다 들었겠다 싶더라고요. 보통 소리가 아니란 생각에 베란다를 나가다 말고 본능적으로 집을 나섰어요. 나갈 때는 현관문에 있는 장우산 하나를 챙겼고요. 그렇게 빛의 속도로 아이의 소리가 들린 곳으로 나가자마자 저는 기겁을 하며 온 아파트가 떠나가라 도와달라고 소리를 지르고 말았습니다. 뒤통수를 먼저 봤는데요. 마스크를 쓴 웬 남자가 모자를 푹 눌러쓰고는 제 아이를 때리려는 듯이 한쪽 손을 치켜세워 올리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때 이미 아이의 비명소리를 저처럼 들었던 위층과 그 위위층의 이웃분들이 당신 누구야? 여기 카메라 다 찍혔어. 당신 신고했어. 라면서 동시다발적으로 얘한테서 떨어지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이 엄마는 도와달라고 비명을 지르며 그 남자한테 달려들었고 위에서 이웃들은 남일이 아니라면서 저를 따라서 소리를 쳐가며 제 아이를 지켜주려 하셨던 거죠. 이미 경비 아저씨도 그렇고 이웃들이 달려들고 있던 와중에 저는 감히 누가 내 아이한테 손찌검을 하려 했는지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끼며 달려들었습니다. 내 새끼였기 때문에 상대가 남자든 말든 눈에 뵈는 게 없었어요. 야, 내 손에 뒤지고 싶어서 환장했어? 어디다 대고 남의 자식에 손찌검을 하려고. 너 오늘 내 손에 뒤질 줄 알아, 이 새끼야. 라면서 달려들고선 한 손에 든 장우산으로 그놈의 자식의 등짝을 정말 매질하듯 두들겨 팼습니다. 내 아이가 혹시나 저놈의 새끼한테 나쁜 짓이라도 당해서 싫다며 소리를 질렀던 게 아닌가 싶어서 제 눈깔은 제대로 뒤집혀버렸고요. 이놈의 자식이 살려달라고 급기야 마스크까지 벗어던졌는데 저는 그 얼굴을 제대로 확인하지도 못한 채 반 죽여놓겠다며 장우산을 날렸어요. 등짝에 멍자국이라도 시퍼렇게 들어버리라는 심정으로 정말 있는 힘을 다해 두들겨 팼죠. 그러다 뒤에서 이웃들이 하나 둘 따라 나와 저를 말리기 시작하셨어요. 경비 아저씨도 오셨고 아저씨 한 분이 덩달아 뛰쳐오셔서는 저 대신 그놈의 자식을 낚아채 주셨거든요. 그 자식 팔을 뒤로 꺾어서는 여기저기 욕을 날리고 경찰에 신고를 하고 정말 극적으로 제 딸아이를 지켜냈다는 안도감에 모두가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었는데 저는 도무지 그 가슴을 쓸어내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 남자 놈의 얼굴을 마주한 순간 쓸어내려가던 가슴이 도로 차오르면서 일말의 분노가 도로 들끓기 시작했거든요. 그놈은 바로 남자가 아니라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얼굴의 정체는 다름 아닌 제 원수 같은 시누이였어요. 평소 살이 많이 쪄서 체격이 남자답기는 했었거든요. 평소엔 머리를 미친년처럼 풀어 헤치고 다니더니만 그날따라 웬일인지 머리를 묶고는 모자를 푹 눌러쓴 바람에 저는 당연히 남자놈인 줄 알았고 당연히 시누이일 것이라곤 상상을 못했는데요. 마스크를 벗고서 그만 때려달라 애원하는 그 모습, 그리고 이제서야 얼굴을 마주하자마자 그놈이 사실은 시누이였다는 것을 알아챈 겁니다. 그제서야 저도 파악을 했어요. 이게 내 딸아이에게 일어난 재수없는 사건이 아니라 시누이가 계획적으로 접근을 한 아주 치밀한 범죄 현장이란 걸 말입니다. 너 감히 내 딸 앞에서 무슨 짓을 한 거야? 네가 우리 집에 왜 또 찾아와서는 내 딸을 괴롭히려고? 너 뭔 짓 했어 이년아? 라고 하면서 이웃들의 만류를 뿌리치고는 곧장 시누이한테 달려들어 버렸어요. 머리채를 현관 아파트 앞으로 내내 질질 끌고 다니면서 내 딸한테 무슨 짓을 하려고 찾아온 거냐면서 아까 내 딸을 때리려고 한 거냐면서 덩달아 시누이를 때려줬습니다. 너도 한번 맞아봐! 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제가 씩씩대면서 한 손에 시누이를 그리고 한 손에 제 딸을 잡고서 막 흥분을 하고 있으니 그제서야 이웃들이 찾아와 아이를 먼저 데려갈 테니 건네주라 하시더라고요. 애가 덜 충격을 받을 수 있겠다 하면서 말입니다. 그 말을 듣자마자 저도 아이 생각에 그리고 집에 있을 둘째 아이 생각이 나서는 황급히 시누이를 잡고 있던 제 손을 놓아주었습니다. 그날 경찰은 실제로 저희 아파트까지 찾아서 들어왔고요. 딸아이가 싫다고 말한 비명을 들었다는 이웃들의 증언과 실제 딸아이를 때리려고 했던 걸 본 저를 포함한 몇 이웃들의 증언까지 다 더해서 시누이는 경찰서에 끌려갔어요. 뭘 한 게 없으니 죄값을 받을 건 없겠으나 내 아이를 위협하고 내 눈앞에서 아이를 때리려고 한 그 죄값을 절대로 용서할 수 없다면서 합의를 거절했습니다. 뭐 그래봤자 바로 풀려나겠지만 저는 지금 시누이를 고소해버릴 준비도 하는 중이에요. 아이가 받은 정신적인 충격을 근거로 아동학대 고소를 하려고요. 남편은 소식을 듣고 찾아와서는 내내 딸아이 옆에서 미안하다고 자기 누나 대신 사과를 했습니다. 저한테도 이런 일이 있을 줄 생각 못했다며 용서를 구하는데 저는 다 됐고 시누이 데려와서 무릎 꿇리고 머리 조아리게 하라고만 말했어요. 시누이의 사과 없이는 무조건 고소로 갈 거고 평생 시누이고 시집이고 뭐고 없는 취급을 하고 살 거라 했습니다. 딸아이의 말을 들어보니 시누이는 계속해서 저희 딸아이한테 핸드폰으로 개인적인 연락을 해왔다고 하더라고요. 그 조그마한 애한테 너네 엄마는 왜 명절에 안 온다 하니? 너네 엄마는 가족들한테 버르장머리가 너무 없게 군다. 라고 하면서 제 뒷담화를 하며 아이를 괴롭힌 걸로도 모자라서 이 애가 그만 연락하라고 하는 말에 자기 혼자 속이 뒤틀려선 저희 집 앞까지 찾아와 애를 위협하려 했더라고요. 저를 향한 분노와 억한 심정을 아무 죄가 없는 제 딸한테 쏟아부으려고 한 미친년이었던 겁니다.
시누이가 며느리를 괴롭힌다는 소리는 턱없이 많이 들어봤지만 살다 살다 며느리가 밉다는 이유로 조카를 괴롭혔다는 미친년 얘기는 저도 처음 접해봤답니다. 그 당사자가 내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고요. 고작 중학교도 안 들어간 이 어린애를 뭐 괴롭힐 게 있다고 집 앞까지 찾아와 난리를 피워댄 건지. 저에게 용서란 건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결론을 내렸네요. 남편도 서서히 제 말과 제 딸아이의 말을 듣고서는 지 누나가 미친년임이 분명하다고 하면서 학을 뗐고요. 얼마나 더 굽신거리며 며느리 노릇을 해줘야만 며느리를 예쁘다고 잘했다고 좋은 소리 해주며 인정을 해줄런지. 정말 시댁이란 것들이 너무 지독하다 못해 못돼 처먹어 진절머리가 납니다. 내 딸아이까지 감히 건드렸으니 다음에 내 아들이 피해를 보지 않을 거란 보장이 어딨겠어요? 그러니 전 제 아이들을 이 미친 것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해서라도 앞으로 시댁이랑은 정말 칼같이 원수마냥 멀리하고 살 겁니다. 지금 시누이는 남편한테만 슬쩍슬쩍 연락을 하면서 제가 어떤지를 물어보고 제 동향을 살피는 중이거든요. 만약 시누이가 한 주 지나도록 무릎 꿇고 머리를 안 조아리면 그땐 저 고소하러 당장 남편 지갑 들고 변호사 사무실에 찾아갈 거예요. 그년 제가 절대로 가만 안 놔둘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